Cascader에서 딱 다섯 번만의 클릭으로 모델링 데이터를 rigging을 시켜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난번 강의 때 했던 거예요. 이렇게 rigging이 된 모델링 데이터에 비디오 클립을 넣어서 싱크를 맞춥니다. 모션 캡처예요. 얘는 프로그램 내에 플러그인으로 존재합니다. 요건 강의 제가 끝나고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어, 일단 Mixamo 있죠? 여기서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. 뭐 구글, 페이스북, 뭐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고 캐릭터에서 얘를 찾으세요. 그리고 다운로드 하시면은 다운로드 이름 씨에이치오로 시작할 겁니다. 그 파일을 드래그 하시면은 빈 파일에다 드래그 하시면은 이렇게 예, T자로 서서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딱 다섯 번 클릭으로 rigging 하겠습니다. 여기 rigging 모드 있죠? 클릭하시고 한 번, yes 두 번, 그리고 quick rigging tool 세 번. 예, 여긴 다 찍을 필요 없어요. 다 돼 있어요. Add rig element 네 번, 그리고 여기에 generate rig 다섯 번. 요걸 애니메이션 시킨 게 바로 요겁니다. 그대로 애니메이션이 됐어요. 잘 활용하세요.